한국은 현재 소프트파워 강국으로 거듭나며 세계인들이 주목하는 국제적인 영향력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음악 시장에서 K-팝의 존재감은 갈수록 커지고 있으며 인기 팝송에 한국어가 등장해 영어 중심성을 허물고 있습니다. 최근 피지컬 리믹스 버전의 앨범을 발표한 유명 영국 가수 두아리파는 수록곡의 도입부부터 한국어를 집어넣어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지난 2018년 컴플리트 에디션 앨범에도 블랙핑크가 피처링을 하면서 두아리파 앨범에 한국어 가사가 이미 수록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슈퍼잇걸 두아리파는 계속해서 자신의 앨범 피처링에 한국 가수들을 참여시켜 한국에 대한 애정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힙합 가수로 뽑히고 있는 트래비스 스캇은 15일 공개한 신곡 Bubbly에서 오징어 게임을 언급한 가사를 선보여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후반부 가사에는 나는 뱀들과 함께 왔고 오징어는 없어라는 가사가 등장한 뒤 곧바로 나는 456번과 함께 게임에서 탈출했지라는 내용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한국인들은 오징어 게임을 연상케 하는 단어들이 트래비스 스캇의 앨범에 들어갔다는 자체에 심히 놀라였지만 반면 해외 누리꾼들은 유명 가수의 노래 가사에 한국 콘텐츠가 등장했다는 것에 조금도 놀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연하다는 듯 생각한다는데요. 개봉한 지 거의 1년이 다 되어가고 있지만 오징어 게임의 인기는 아직도 건재하며 전 세계 유명인들은 지금까지도 앞다퉈 시청 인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제시 린가드, 할리우드 배우 사이먼 페그, 넷플릭스 창업자 리드 헤이스팅스가 그 대표적인 인물들입니다. 이 같은 오징어 게임 등 한류 열풍에 우리 문화예술 저작권은 작년 사상 최대 흑자를 기록하며 3천만 달러 한화로 약 365억 9천만 원의 역대 최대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우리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는 가운데 그 영향력이 K문학으로도 이어져 콘텐츠 세계화 속 한국 문학은 해외에서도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K문학에 대한 해외 주목도가 상승하는 추세 속에서 국내 문학 도서를 외국어로 번역해 출간된 외서에 대한 판매 성적도 심상치 않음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2011년 신경숙 작가의 엄마를 부탁해 작품은 미국 최대 문학시장에 진출해 한국 작가 최초로 맨아시아 문학상을 받는 쾌거를 안기도 했습니다. 최근 해외 MZ세대 사이에서는 애정하는 한류 스타가 읽은 책을 추천하는 콘텐츠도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추천 도서 가운데 속속 포함된 국내 문학 작품의 외서 또한 해외 젊은 층 사이에서 관심받고 있습니다. 특히 전 세계적 사랑을 받는 BTS가 읽은 책이 많은 해외 팬에게 관심받고 있으며 이 가운데 RM과 슈가가 읽은 책으로 손원평 작가의 아몬드가 해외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상하리만큼 급부상하고 있는 한국 문화의 영향력은 대체 어디까지 뻗어나갈 것이며 우리 문화의 원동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여기 2005년생의 매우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넘치는 끼와 재능으로 연기면 연기, 워킹이면 워킹, 여러 방면에서 두각을 보이고 있는 미국 톱스타가 있습니다. 이는 배우이자 모델인 미국 인기 스타 이사벨 마이어스인데요. 미국 드라마 프리티 리틀 라이어스에서 맥스 역을 맡은 그녀는 드라마 스핀오프까지 만들어졌을 정도로 미국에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벌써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면서 10년 이상의 커리어를 쌓은 이사벨은 장래가 촉망되는 여배우라 할 수 있죠. 특히 이사벨이 우리 한국인에게 특별한 이유는 그녀가 한국의 문화, 언어를 사랑하는 외국인이기 때문일 건데요. 현재도 SNS를 통해 한국 알리미를 자청해 그 누구보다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녀의 SNS를 들어가 보면 이게 진정 외국인의 계정이 맞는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자신을 소개하는 멘트의 첫 문장도 행복하지 않아도 괜찮아라며 자신의 철학적인 마인드까지 한글로 작성한 이사벨은 한국어를 배우는데 진심을 보였습니다. 한국어로 팬들과 소통할 뿐만 아니라 한국 관련 피드를 올릴 때는 꼭 한글 설명을 덧붙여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10대 소녀와는 다르게 이사벨은 특이하게도 K-팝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한국 그 자체를 좋아했는데요. 한국어 공부를 많이 했다더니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서 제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상까지 받았었죠. 심지어 이후 한국을 다시 방문했을 땐 자신이 공부하던 책의 출판사에 찾아가 감사 표시를 했다고 합니다. 멋진 언어를 배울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맙다고 말이죠. 정말이지 얼굴만큼 예쁜 마음을 지닌 듯 보입니다. 전국 곳곳에 좋은 곳과 맛있는 곳은 다 찾아다닌 듯한 사진들은 그녀가 한국인보다 한국을 더 잘 즐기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까지 들게 합니다. 이렇게 한복이 잘 어울리는 외국인이 또 있을까요? 단아한 한국 전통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배경으로 찍은 사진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아빠 미소를 짓게 만듭니다. 그리고 사진 밑에 남긴 글은 우리 한국인들마저 반성하게 만들며 한국을 대신해 그녀가 한국 문화를 지켜내고 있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는데요. 한복을 한국의 전통 한복이라고 언급하며 중국이 한푸라며 동북 공정하는 것에 일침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사실은 한국인인 우리에게도 이제는 기억 저편으로 자리 잡고 있는 세월호 참사를 한국인이 아닌 미국인이 이를 잊지 않고 기억해주며 추모해 주었던 건데요. 세월호 참사 7주기를 맞아 노란 리본 게시물을 올린 그녀는 한국을 생각하는 진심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인으로서 미국인 소녀에게 배울 점이 있다는 걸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예전부터 극친한파 이사벨 마이어스가 이토록 한국어를 열심히 배우는 것인지에 대해 의문을 품는 이들이 많았는데요.
이 정도면 한국 혼혈인이 아니냐는 루머까지 생겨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사벨은 이를 해명하는 영상을 게재하며 자신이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자신의 할아버지는 그리스에서 오신 기술자셨는데 6.25 전쟁 이후 한국을 돕기 위해 이사를 갔다고 밝히며 그녀의 어머니가 한국 음식을 먹으며 자랐기 때문에 자신에게도 한국 요리를 해주시곤 했다고 말하였습니다. 이를 계기로 12살이 되던 해 한국어를 배워야겠다고 생각했다죠. 실제 한국어로 이를 설명하고 있는 이사벨은 엄청난 한국어 솜씨를 자랑했는데요.
네, 그리고 제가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한테 팁을 줄 건다면 저는 유튜브 많이 봐요. 저도 드라마 많이 봐요. 아, 자막 없이 봐요. <laughs> 네, 아, 그건 완전 도움이에요. 네. 그리고 저를 팔로우 하신 모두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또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조부모님의 영향이 있었다고 하지만 그들의 국적은 그리스이기 때문에 한국보다는 그리스에 대한 애정이 더 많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한국 문화, 한국 음식, 심지어 한글 그 자체에 빠져있는 이사벨은 한국은 제2의 고향이라고 말했을 정도로 한국을 사랑하게 돼버린 듯 보입니다. 그리고 한국 문화에 빠져버린 스타는 그녀뿐만이 아닙니다. 작품보다 한글 사랑 트위터로 유명해진 배우 토마스 맥도넬은 평소 예쁘다고 생각하는 트윗을 복사해 자신의 트위터에 올리곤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한글의 비중이 커져 한글이 도배되기도 했습니다. 한글로 이루어진 트윗을 복붙해서 올리는 것이었는데 한국인이 보기엔 뜬금없이 웃긴 것들이 많아 한국 트위터 유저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기 시작했죠. 이후 한국에 방문한 토마스 맥도넬은 올리브 서울 메이트에 출연하면서 한국 사랑을 알렸고 한 인터뷰에서는 영화 각본을 제작 중이며 주인공은 김숙이 맡아줬으면 좋겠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토마스는 계속해서 한글을 배우며 한국 사랑을 실천 중에 있죠. 사실 한류의 현주소는 보는 이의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것은 K-팝을 시작으로 드라마, 영화, 만화, 게임, 음식, 화장품, 패션, 전통문화, 건축 양식까지 한국의 영향력은 점점 더 넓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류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는 문화의 장르나 종류와 나라마다 차이가 있어 보이는데요. 주류 문화로까지 발전이 된 우리 한국은 일부 매니아층이 형성되었던 과거와 달리 현재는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미 BTS에 매료된 팬들은 K-팝을 듣기 시작했고 봉준호의 기생충을 시작으로 한국 영화에 심취했으며 미스터 션샤인과 나의 아저씨에 매료되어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죠. 심지어는 유튜브를 통해 한국 음식 등 한국 문화의 보편성과 우수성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때는 일시적 현상으로 여겨지기도 했고 잠시 뜨다가 사라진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혀 그 인기가 식지 않고 더 나아가 세계 문화의 중심으로 나아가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 한국 문화 세계화의 물결이 어디까지 지속될 수 있을지 기대되는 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